유하. <laughs> 여러분 오늘 너무 늦은 시간에 켰나? 원래는 아침 일정 시작할 때부터 키는데, 아, 정피디!
너는 그냥 왁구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니, 일정 시작할 때부터 키는데 아침에는 뭐 이것저것 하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 정리할 때 인테리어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 하는 거 하면서 지금 켰습니다. 뭐 일단은 오늘 정피디하고 둘이 있고, 정피디는 어머 어깨가 바다 같네. 잘생겼어. 이거 봐. 어머머머머. 아씨, 아 그냥 기분 나쁘네. 계속 그냥 갈고야겠네. 기분 나빠가지고. <laughs> 아이고 기분 나쁘네. 아무튼 그거 좀 이따가 갈굴지 말지 생각해 봐야겠어. <laughs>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이케아에서 그림을 좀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그림을, 넣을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케아에서 이 프레임 만드는, 프레임이 5만원인가 그렇더라고. 그래서 5만원 주고 프레임을 사야 되나 하다가 그냥 나무를 잘라서, 순식간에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 각 앵글을 사와서 이 끝에 넣어가지고 그림을 걸 수 있는, 이게 그림이 뭐지? 이게 천같이 돼 있는 거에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라 가지고 프린팅 된 거죠. 아무튼 그래서 뒤에서 호치케스를 이렇게 박을 거라서, 호치케스가 아니라 스탬플러죠. 스탬플러로 박을 거라서, 정리를 할 겁니다. 왜 이게 대가리가 커요?
아니, 혹시 몰라서 딱 맞는 것 같아서.
대가리가 작아? 아니야. 봐봐, 얼만큼 맞는데. 이게 이러면 충분하지.
딱 맞아요. 쓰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삐져나오는 게 그게 문제네. 이게 더 짧아야 되네. 짧은 거 찾아야겠는데 내가 봤을 때. 그건 문제가 아니야. 삐져나오는 게 문제야. 삐져나오는 게.
삐져나오네.
응, 그게 문제야. 그게 삐져나오는 게. 그거 그래도 삐져나올 거야 아마.
삐져나오네.
응. 여기 찾아보고. 아무튼 정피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갈구면서 얘기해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야는 너무 또 말썽을 많이 펴가지고 마야한테는 특단의, 조치를 내려서 이따가 들어갔네. <laughs> 이게 어렵네요. 강아지를 키운다는 건 어려워요. 아무튼 그래서 액자를 걸고 저희가 여기다가 선반을 하나 설치할 예정이에요. 여기 있는 이 모든 카메라 장비 중에 삼각대 그리고 이 stabilizer cam들, 넣을 생각이고요. 여기다 그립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는 워킹 스테이션 같이 충전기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텝들을 넣으려고 해요. 충전 케이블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이걸 정리하려고 합니다. 아직은 정리 중이라서 조금 어수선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좀 깔끔하게 방을 만들려고 해요. 아, 그리고 거실을 좀 바꿨어요. 거실을 원래는 여기에 이게 테이블만 있었거든요. 여기다 소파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이제 편하게 와인도 마시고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얘기도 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놓고, 밖에서도 좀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저희는. 그리고 저기에도 지금 공간이 있고, 그래서 이제는 사람만 오면 돼. <laughs> 다 준비됐어. 이제 사람만 오면 돼. 사람만. 사실상 투어가 시작되는 거는 내년 여름 이후라고 생각을 해요. 예, 좀 냉정하고 좀 보수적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평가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내년 이후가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으려고 합니다. 손님들이 오셔서 좀 재밌게 지내시고, 그리고 또 손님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같이 놀고 싶고 같이 즐겁고 웃으면서 시간 보낼 수 있는, 예, 그런 거를 또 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두브로브니크는 잠정적으로, 예, 이제 확실히 포기를 했습니다. 두브로브니크는 이제 더 이상 민박을 운영하지 않을 거가, 예, 확실합니다. 예, 두브로브니크 집주인하고도 문제가 좀 있었고 지속적으로 지출을 하기에는 너무 부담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버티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아쉽게 됐네요. 예, 저희가 두브로브닉에서 시작을 했는데 네, 여기도 와서 지금 슬로베니아에선 자리를 잡고 이렇게 확장해 나가고 있지만 두브로브닉에서는 또, 예, 어쩔 수 없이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두브로브니크에서 민박하시고 싶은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제가 넘겨드릴게요. 그냥 쿨하게. 어차피 우리 안 할 거니까. <laughs> 그리고 하시면 아마 괜찮은 사업이 될 겁니다. 그거는 뭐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이거를 만들어 놓고 왔다 갔다 하면 살 수가 없어요. 예, 냉정하게 지금 이거 하나 하는 것도 사실 벅차고 이걸 아무리 뭐 체계화 시켜놓고 한다고 해도 사실상 그게 쉬운 일은 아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됐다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정리하고 저희 여기 지금 조명도 있어요. 근데 조명이 지금 막 다 엄청 망가졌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를 다 수리할 겁니다. 그래서 완전 카페에 들어오는 제대로 된 그 LED 전구를 넣을 건데 그게 여기에선 안 파네. 보내주실 수 있으면 부탁해요. <laughs> 아, 농담이고 좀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색 중인데 누구 오시는 길에 갖다 주시면 진짜 제일 베스트고 아니면 좀 방법을 모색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지금 이 정리하는 모습을 하나하나 일일이 보여드리기도 어렵고 일단은 타임랩스를 켜가지고 정리하는 모습들을 찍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랩스 켤게요. 보시죠. 요거를 좀 걸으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림을 대고 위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어디다 넣어야 될지. 우리 마야 무서워하게 이걸 산 건데 우리 마야는 <laughs> 마야 무서워하나? <laughs> 마야 이렇게 깜짝 놀랐어. 근데 좋은데 그냥 조금 더 왼쪽으로. 아, 됐어. 조금. 아, 수평도 지금 딱 좋은 것 같은데? 됐어. 아, 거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카메라 딴 데 찍으면서 내가 너무 눈으로만 봤네. <laughs> 조금만 왼쪽 조금만 내려볼까요? 오케이. 자, 그렇게 놓고 잠깐만. 내가 그거를 선으로 그릴까봐. 아, 너무 높네. <laughs> 아, 큰일 났네. 너무 높네. 아, 너무 높네. 생각보다.
아, 됐죠 여러분? 배터리 별로 없다. 일단은 휑한 벽을 좀 채웠습니다. 예, 그냥 우리 눈높이에 딱 맞아요. 독하게 해보려고 이미지 강한 거 하나 달아놨어. 독하게 할거야, 독하게. 또 다른 것도 해볼게. 여기 저기다가도 저희가 지금 이 드라이기를 걸을 수 있는 걸 만들 거거든요. 이쪽에 지금 드라이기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뒤에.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지금 걸 거여 가지고 하고, 그리고 요 선반을 여기다 좀 걸어야 돼 가지고 요 선반부터 걸고 드라이기를 하도록 할게요. 보시죠. 됐어. 보이시나? 이게 예, 했고요. 이제 이쪽에다가 달아야 될 거하고 저쪽에 달아야 될 거면 달면 끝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카메라 같은 거 다 갖다 놓을 건데 그냥 뭔가 깔끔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진짜로. 잠깐만, 녹화 안 되고 있었나? 녹화가 안 되고 있었. 녹화 안 하고서 떠들었네. 아이, 나 씨멍청한 새끼. 떠떠떠떠들이 어디 갔나? 배터리를 없어? 다트 게임 달라고. 어디다 달지? 다트는 어디다 달지? 여기다 달까?
여기다 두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여기다 달아? 여기다? 뭐야? 되는 거야? <laughs> 되는 건가 봐. 다트 저기다 달라고.
아, 우리 생겼네 이게.
아, 이게 저게 촉이 있는 게 이거네요.
되는지 안 되는지 보게. 어? 뒤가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야? 뒤가 날아간 건 뭐야? 이것도 꼽는 거구나 이렇게. 자, 우리 다트도 달았고. 일단은 여기 이제 전선 정리하면 돼요. 전선 여기 벽면에. 이거는 우리 보드게임이라서 이렇게 놓으면 되고, 여기만 이제 정리하면 된다. 여기만. 아, 저거 좀 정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무튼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정리 좀. <laughs> 어? 형규씨, 내가 못하니까 형규씨가 해봐. 뜯으면 써야 돼. 말 돌리지 말고. <laughs> 드라이버로 그렇게 돌릴 수가 없잖아. <laughs> 이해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했어.
그래서 이렇게 듣는 것 같아요.
아, 이해했어. 아, 이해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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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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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여러분, 좀 이따 켤게요. 일에 좀 집중해야겠다. 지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있어서 좀 이따 키겠습니다. 아까 영상 찍은 게 다 날라갔나 본데. <laughs> 타임랩스인가 본데 아까. <laughs> 여러분, 일단 우리 마야는 아침에 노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놀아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얘는 도망가고 난 잡는 거지. 근데 내가 이걸 하는 이유는 마야가 그래야 잠만 자거든. 아이, 헬리콥터 조용히 해라! <laughs> 마야 잠만 자야지! 우리 마야 잠만 자라! 마야 헬기거리는 거 보니까 얘 잠만 잘 것 같아. 아, 다행이다. 마야 들어 잠만 자 이제. <laughs> 여러분, 이게 다 마야는 잠만 자거든요. <laughs> 이걸 노린 거죠. 아, 우리 마야 잠만 자네. 아이, 우리 또 정피디 고군분투하네. 마야는 잠잘 때가 제일 예쁘거든요. <laughs> 그래, 계속 뛰어. 아유. 근데 잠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열받네. 나는 마야를 쫓아다니는데 정피를 따라다니네. 이거 뭔지, 이거 뭔 차이야? 나 참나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아, 나랑 <laughs> 아니, 너무 기분 나쁘네. 정피디 이렇게 따라다니네. 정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아니 너무 기분 나쁘네. 아니, 나는 도망 다니는데 쟤는 왜 정피디 따라다녀? 내가 주인인데? <laughs> 정피디랑 더 재밌게 노는 것 같네. 기분 나쁘네. <laughs> 나는 분명 나를 <laughs> 피해서 도망가는 도망자 같았는데 쟤는 <laughs> 지금 같이 노는 것 같네. 기분 나빠. 이렇게 우리 니가가 이래요. 마얀 잠만 자. 아니, 아까 영상 한참 찍었는데 그 타임랩스로 찍혔나봐. 멍청이 확인도 안 했다니. 그럼 밥 먹고 켤게요. 국대쪽발. 네, 다 시켰어요. 좀 정리를 했습니다. 가능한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를 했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지금 선반을 달아놨어요. 여기다가 이제 충전 관련된 걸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다 이제 카메라 충전된 걸 이렇게 놓으려고 일단은 설치를 해놓고 딱 봤는데 있잖아요. 한번 누워서 잠을 자보니까 여기에 부딪힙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저걸 떼어버려야 되나? <laughs> 너무 화가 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면 이걸 이만큼 왔어야 되는 건가? 하여튼 아무튼 그런 생각들을 계속합니다. 진짜. 오늘 좀 정리는 했어요. 예. 우리 또 마야는 잠만 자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잠잘 때? 마야, 아유, 우리 마야, 우리 마야가 이빨이 이만큼 났어요. 이거 봐요. 마야가 우리 이빨 마야 이만큼 났어. 콧구멍. 마야 콧구멍. 콧구멍. 우리 마야는 발도 예뻐요. 이거 봐요. 잠잘 때 이렇게 예쁜데. 요새는 털도 백털이 나가지고. 말 화제가 돌려서 죄송한데 이게 나중에 골든 리트리버가 되는 건 아닐지. <laughs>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리는 어느 정도 다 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에 이제 선반 달 수 있는 거 좀 달았고, 뭐 언제든지 리뉴얼은 가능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큰 의의를 두지는 않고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고 생각했던 부분하고 좀 다른 부분도 있고, 보여드렸듯이 선반도 설치해서 삼각대 관련된 스탑도 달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노트북을 놨습니다. 이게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여기다 컴퓨터를 하나 놨고, 근데 여기는 또 카메라, 그리고 간단한 뭐 필요 가지들 좀 여기도 놓고, 좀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거 영상이 아마 올라갈 때쯤 뭐는 굉장히 예쁜 꽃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꽃 피는 타임랩스를 찍고 있습니다, 현재. 아무튼 뭐 이렇게 정리는 했어요. 그래서 조금 사람들이 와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기 위해서 좀 정리는 이렇게 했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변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오는 거에 대해 대비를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 재밌게 좀 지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laughs> 그리고 이런 거 그냥 바닥에 두면 되지 쓸데없이 이렇게 왜 올렸냐라고 얘기를 하시면 아시겠죠? 여기까지 끝!